건물에 누수가 있다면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 정말 너무너무 신경이 쓰이시잖아요. 노후주택 리모델링 상담을 하다 보면 누수에 관련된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오거든요. 초기에 딱 잡아놓지 않으면은 상당히 고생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건물 방수를 제대로 하는 방법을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알아두시면 나중에 받을 스트레스를 확 줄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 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부부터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저 뒤로 보이는 외벽 부분에는 드라이비트가 일 차적으로 초벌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오십 밀리미터 난연 비드포를 써서 단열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방수 미장, 메쉬 미장을 하였거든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메쉬 느낌이 나실 거예요. 메쉬가 도대체 뭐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메쉬가 여기 나와 있는 거가 있어갖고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정말 메쉬, 메쉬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네모, 정사각형 네모가 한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되어 있는 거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오십 밀리미터 스티로폴을 붙이고 여기 전체적으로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 미장을 할 때 저희가 방수액을 섞어가지고 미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에 이제 이 침투될 수 있는 침수 방수제까지 이제 하게 돼서 어, 완벽하게 방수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 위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일 차적인 초벌 방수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테라스가 있거든요. 기존의 복도는 요만큼인데 저희가 이번 허가를 받아서 요만큼 더 테라스를 더 확장을 하였고요. 여기에 뭘 해야 되냐면요. 일 차적으로 미장 방수를 한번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이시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에 이 이음매를 다 이제 이렇게 고마스 방수라고 해서 고무성 탄성 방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 지금 이음매 있는 이 부분에 전체적으로 다 이 고마스 방수를 해, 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위에 지금 저희가 어저께 방통을 친 상태거든요. 여기에, 어, 마르다라는 세면 방수를 한 번 더 흠뻑 적셔서 여기에 다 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최종 마감재를 붙이기 전에 여기에다가 고마스를 저희가 한 번 더 칠할 거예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물이 셀 일이 거의 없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건물 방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옥상 부분이잖아요. 옥상 방수를 저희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옥상으로 올라가시죠. 옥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두겁 부분인데요. 여기를 징크로 씌울 거거든요. 징크 씌우기 전에 여기 이제 하지 작업을 저희가 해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보면은 단열재를 붙이고 나서 여기에 이제 방수를 안 하고 이제 징크를 뒤집어 씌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징크 사이에 이제 물이 들어가거나 실리콘이 뜨이는 현상이 발생됐을 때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밑에 집으로 새게 됩니다. 이 부분을 두 겹, 두 겹을 정말 잘 씌우는 게 가장 중요하고, 여기 방수를 다 하고 나사나 이렇게 용접한 자국 있는 부분에 실리콘으로 다 할 거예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징크를 씌우시는 거가 완벽하게 그런 방수가 되면서 누수가 안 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오래된 주택이다 보니까 여기가 기존에는 바닥이 완전 들뜬 상태였고 자갈이 막 일어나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인 그런 세면 방수를 하고, 그리고 세면 방수를 하고 난 다음에요, 이 고마스를 모서리 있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저희가 다 발랐거든요. 여기 있는 부분을 다 쭉 지금 보시면은 다 까만색이 보여요. 모서리 있는 부분에는 항상 이 고마스를 칠해주시는 거가 어, 이 차 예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몰타를 어, 레미콘 차량이 와서 이제 여기에 전체적으로 다 붓거든요. 부을 때 이 액체 세면에 들어가는 액체 방수인 마르다를 꼭 섞어서 여기 전체적으로 치시면 됩니다. 오늘은 방통친 바로 다음 날이거든요. 다음 날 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뭔지 아세요? 바로 바닥에 크랙이 가지 말라고 물을 뿌려주는 작업을 꼭 하셔야 돼요. 저희는 이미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에 와서 두 번 물을 뿌린 상태예요. 지금 바닥 보시면은 아직 크랙이 하나도 가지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직사광선이 바로 이렇게 내리쬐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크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공사가 잘못된 거가 아니고 그냥 자연 현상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고 나면은 이제 크랙이 가서 된 곳을 어떻게 처리하셔야 되냐면요. 만약에 여기 바닥에 이렇게 크랙이 갔다 그러면은 우레탄 실리콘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메꿈 작업을 다 하셔야 됩니다. 이거 메꿈 작업을 안 하고서 그냥 우레탄 어, 하도, 중도, 상도 이렇게 칠해버리시면 전혀 소용이 없거든요. 꼭 크랙 간 곳을 메꿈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레탄 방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옥상 방수만 해서 한 다섯 번 정도의 방수 작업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옥상 방수는 건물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이기 때문에 저희 꼭 잊지 마시고 꼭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부에서도 가장 중요한 방수는 어딘 아세요? 바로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도 방수 한 세네 번 정도는 해야 돼요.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설비 배관을 먼저 다 하고 난 다음에 적절한 위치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면 방수를 한번 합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바로 고마스 방수를 해야 돼요. 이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부분에 다 이제 고마스를 한번 발라준 거고요. 그리고 어저께 저희가 방통을 쳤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에도 이제 마르다를 잔뜩 섞은 어, 세면 몰타를 전체적으로 다 부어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고마스 방수를 마지막으로 해서 여기를 다 이제 까맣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일을 다 붙일 거거든요. 이 정도로 물을 쓰는 곳, 그 다음에 비가 들어오는 곳, 외부와 맞닿아 있는 곳은 방수 작업 꼭 필요하니까 여러분들도 명심하시고 어, 이런 거 방수하는데 너무 돈 아끼시지 마시고 꼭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샤시에서 꼭 얘기했던 거가 뭐예요? 미장 사시 사춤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부분은 안에서는 미장으로 안 하시고 여기는 우레탄 폼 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제 바깥에서는 꼭 미장 사춤을 꼭 하셔야지 나중에도 노후화 됐다고 하더라도 물이 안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큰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꼭 하시도록 하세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외부에서는 실리콘으로 어, 크랙 간 곳이나 이런 곳을 꼭 때우고, 그 다음에 프라이머 발라서 어, 메쉬 미장 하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비트 작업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이거는 어떤 외장재를 하더라도 노후주택에서는 비슷한 방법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꼭 명심하시고 진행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옥상 방수 말씀드렸잖아요. 옥상 방수에서도 이물질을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미장, 미장 방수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모서리나 코너 부분에 고마스 방수 하시고, 그리고 어, 방통 치실 때 꼭 마르다 방수 액체 꼭 타가지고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랙 간 곳이 또 생기면은 우레탄 실리콘 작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레탄 방수를 하셔야지 최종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두 겹에 뭔가를 씌우시기 전에 꼭 거기서도 어, 방수하셔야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잊지 마시고 다 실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내부에서 가장 물을 많이 쓰는 화장실 쪽 있잖아요. 화장실 쪽에서도 세면 방수 일 차로 하시고 모서리 있는 부분에 고마스 방수, 그 다음에 다시 마르다 방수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고마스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타일을 붙이시면 절대 물 안 셉니다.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실천해 주시면 누수 없는 예쁜 집이 되겠죠. 오늘 이렇게 방수 관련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